자신의 말을 집정관으로 임명하려 한 황제를 아시나요? 로마 제국의 집정관이라는 관직이 있었습니다. 집정관은 1년에 2명이 선출되며 사실상 명예로운 경력의 정점이라 할 만큼 높은 위치였죠. 이러한 명예로운 관직에 자신의 말을 올리려 한 황제가 있었습니다. 말에게 특별한 별장을 만들어주고 황금 그릇에 먹이를 주었을 만큼 이 말을 총애했던 황제였기에 후대에는 이 일화를 두고 비웃었죠. 하지만 당시 로마 제국의 통치기관 중 하나였던 원로원을 믿지 못했던 황제가 그들을 조롱하기 위해 던진 농담을 후대의 역사가들이 각색하여 퍼진 루머일 수도 있다고 하죠. 황제가 총애한 말은 인키타투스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졌고, 이 말을 집정관으로 임명하려 한 황제는 칼리굴라라는 명칭으로 더 잘 알려진 로마 제국 제3대 황제 가이우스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게르마니쿠스입니다.